김문수가 똥볼을 하나 찼어요. 오늘 김문수가 유세 때 속마음이 나와버렸습니다. 이거 말실수한 걸로 보여져요. 이미 알고 있던 거. 사전투표가 부정선거로 발각이 되면 판을 뒤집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. 교수님의 주장이 뇌피셜이 아니었네요. 김문수가 사전투표 부정 적발하면 완전히 판 뒤집을 수 있어 라고 뜨는 거 보니까 진짜 저것들이 사전투표를 가지고 장난질 쳐서 난리치려고 하는가 봅니다. 본투표만이 우리가 살 길입니다. 천기누설을 해버린 것 같아요. 정신줄 놓고 주변에 지지자들이 걱정하니까 이재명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, 우리가 안 될 것 같아요. 걱정을 하니까 이런 발언을 하지 않았나. 이미 적폐 끝판왕들하고 얘기 끝났는데 사전투표 부정을 우리가 적발을 하면 완전히 판을 뒤집을 수 있어요. 세계일보에서도 똑같은 기사 여러 개 났습니다. 요거는 굉장히 위험한 발언이죠. 그리고 우리한테는 유리한 거죠. 이렇게 똥볼을 차준 거는. 이재명도 부정선거를 언급을 할 수는 없어요. 언급하면 국힘에서 주장하는 음모론을 떡밥을 문 이재명이라는 프레임이 씌워지면서 역풍이 상당히 몰려올 가능성이 있었는데 그거 안 몰려고 조심하고 있었는데 스스로 김문수가 이런 발언을 해줬으니 이재명도 대응할, 반격할 수 있는 카드가 많아지는 거죠. 이번 대선 때 사전투표로 장난질을 못할 가능성이 있어요. 사전투표율이 높더라도 저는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은 분위기로 돌아가고 있어요. 이준석이 여기서 사퇴하게 된다면 부정선거로 세팅을 다 해놨는데 골치 아파지는 거 아니겠어요? 또 단일화를 김문수랑 해준다고 해도 단일화 해봤자 마이너스밖에 안 되잖아요. 끝까지 완주를 하는 건데 얘 마지막 여론조사를 10% 오버되게 다들 뽑아줬는데 실제로 대선 때 그 정도 받는 걸로 세팅을 해놨는데 진짜 사전투표 조작해서 이준석이 10% 넘게 받게 되면 대선 본선에서 또 의심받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. 굉장히 골치 아파지는 판이 구축됐습니다. 이준석의 똥볼, 또 김문수의 사전투표 발언.